손 앞에 앞장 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오늘은 굽은 등과 굽은 어깨에 효과적인 아사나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스트라 아사나 진행해 볼게요. 매트 앞에 무릎 꿇는 자세 바즈라사나로 앉아줍니다. 팔은 옆으로 둔 채 무릎으로 서볼게요. 두 무릎은 골반 넓이, 두 무릎과 뒤꿈치가 서로 같은 선상에 올 수 있도록 할게요. 엄지발가락은 모이지 않도록 할게요. 엄지손가락 서로 마주보게 하셔서 허리 뒤에 가져다 대볼게요. 팔꿈치 모아주고 날개뼈 모아주고 엉덩이 가운데 살짝 조이는 힘, 복부도 척추 쪽으로 당겨줄게요. 네, 골반과 허벅지, 무릎, 바닥과 수직 같은 자리 지켜내시면서 내 어깨와 날개뼈 뒤로 아래로 세 번 후굴해줄게요. 뒤로 아래로 손바닥 밀어내는 힘 이용하시면서 내 어깨 뒤로 아래로 뒤로 아래로 후굴해줍니다. 허벅지 뒤로 눕지 않게 앞으로 보내시면서 팔꿈치도 모아주세요. 날개뼈 모아주시면서 아직 턱끝 쇄골로 당겨주세요. 가슴이 확장되어 있기 때문에 호흡을 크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호흡은 계속 해주세요. 5, 4, 3, 2, 1. 그 상태에서 오른손, 왼손 발 뒤꿈치에 내려놔 봅니다. 아직 턱 내려놓지 않을게요. 발등 누르는 힘과 두 손 누르는 힘 같은 무게로 눌러줄 수 있게 할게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크게 후구 내쉬는 호흡에 턱끝 뒤로 내려놓습니다. 너무 힘드신 분들은 발가락 세우셔도 괜찮아요. 그렇죠. 저는 발등 내려놓을게요. 셋, 둘, 하나. 내 배꼽에 힘을 끌어모아 앞으로 천천히 올라와 줍니다.
그리고 오른손 배꼽 위, 왼손 허리 뒤에 가져다 대시고 내 배와 허리가 최대한 움직이지 않을 만큼 내 골반만 움직여서 뒤로 아래로 천천히 내려와 줍니다. 허리에 무리 가지 않게 양손 두 허벅지 위에 올려놓으셔서 가볍게 이완.